경상도 의병장이었던 안방준은 자신의 저서 은봉전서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원균은 전선을 모두 침몰시키고 도망쳤는데 이순신은 그에게 돈과 군량을 주고 적의 수급을 나누어 주어 군율로 다스려짐을 면하게 했다. 그러나 원균은 이순신을 시기 질투하여 해치려 하였는데 이순신이 바다의 왕을 자처한다는 헛소문을 퍼뜨렸고 가토가 바다를 건너자 장계를 올려 이순신이 겁을 먹고 출전하지 못했다고 말하여 이순신은 체포되어 국문을 받기에 이르렀다. 안방준은 원균과 같은 당파인 서인이었고 원균과 친인척 사이였지만 원균의 이런 태도를 비판한 것이죠. 한학사 대가였던 택당이식은 저서 시장에서 말합니다. 원균이 부탁하자 이순신은 공동으로 승첩을 아뢰는데 조정은 이순신의 공적이 큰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승진시켜 통제사로 삼자 원균은 이순신의 아래에 있게 된 것을 수치스럽게 여겨 통제를 따르려 하지 않았다. 이에 이순신은 대사를 그르칠까 염려되어 자신이 물러나겠음을 청하자 조정에서는 원균을 충청병사로 전직시키지만 원균은 조정의 고관들과 결탁하여 이순신을 모함하기 시작했다. 임란기 경상감사의 참모였던 이타경이 만든 정말록에는 원균이 전공을 위해 같은 조선인들의 목을 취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왜군에 잡혀온 조선 여자들과 아이들을 도요토미 명으로 되돌려 보냈는데 배에 가득 실려있던 이들이 우리나라 사람이라고 외쳤으나 원균은 듣고도 못 들은 척하고 모두 목을 쳤다. 이로써 송서의 딸과 손녀도 우리나라 사람 손에 죽은 것이 아니겠는가. 전공을 위해 조선 백성들의 수급을 취하고 왜군 목을 벤 것으로 속이는 행위는 후에 두 번 더 있었던 것으로 나옵니다. 이순신 장군의 개인 일기이지만 상당히 객관적이고 매사를 정확하게 기록하여 빈틈이 없기에 사료적인 가치를 인정받는 난중일기를 보면 1593년 2월 28일 경상수사 원균 휘하의 배 두 척이 섬에서 수상한 짓을 하여 그들을 잡아 원균에게 보냈던 바 원균이 크게 성을 냈다고 했다. 알고 보니 그 본인은 군관을 보내어 어부들의 목을 찾고 있었던 까닭이었다. 즉 이순신이 웅천해전에서 왜군을 상대하고 있을 때 원균은 부하를 시켜 몰래 조선 민간인들의 목을 취하려다 발각되자 오히려 화를 냈다는 것이죠. 이순신은 자신을 찾아온 원균 휘하 장수인 이영남을 통해 자세한 상황을 알게 되는데 원균 부하들조차 환멸을 느낀 것으로 생각됩니다. 원균이 조정에 줄을 대며 뇌물을 올려보내고 부하의 아내와 사건이 발생하는데 난중일기 중 1593년 5월 8일 이경신이 한산에서 와서 원균에 대해 말하기를 그가 데려온 서리에게 육지로 가서 곡식을 사오라며 내보내놓고는 그의 처를 겁탈하려고 하자 그 여자가 악을 쓰며 밖으로 뛰쳐나갔다고 하였다. 원균이 온갖 계략을 다 써서 나를 모함하려 하니 이 역시 운수 탓인가.
그가 바치는 뇌물짐이 서울로 가는 길을 연달아 잇고 있으면서도 날이 갈수록 나를 헐뜯고 있으니 그저 때를 잘못 만난 것이 한스러울 따름이다. 그리고 삼도수군통제사 이순신과의 갈등으로 1595년 12월 조정에서 원균을 충청병사로 전출시키는데 새로 부임한 곳에서 일반인들로부터 군역을 면제시키는 대가로 뇌물을 받은 것이 발각되어 사헌부에서 3번 처벌을 건의하지만 선조는 원균을 적극 옹호하고 3번 모두 거절합니다. 임진왜란 당시 의병장으로 활약했던 조경남이 기록한 난중잡록에서는 원균은 체구가 비대하여 한 끼에 밥 한 말, 생선 5마리, 닭과 꿩 서너 마리를 먹어서 평상시에도 배가 무거워 행보를 잘 하지 못하였다고 기록하는데, 이는 일식 3찬에 매우 검소한 밥상을 받았던 이순신 장군과 대비되며 이에 대해 전라도 곡성의 생원인 오천뢰는 원균을 비꼬는 한시를 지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조선의 수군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최강 전력을 갖추고 있었던 곳이 원균의 경상우수영이었는데, 거제도에 있어 왜군이 침공한 부산과는 떨어져 있었지만 왜군 소식만으로 판옥선 70여 척을 스스로 파괴하고 화포를 모두 바다에 버리고 도주하였고, 주장이 사라지니 자연히 12,000명에 달하는 대병력도 흩어져 버립니다. 원균이 겁에 질려 도망가려 하자 휘하 장수 이을용이 중책을 맡은 장수로서 강토를 사수해야 하고 이곳은 남방의 주요 방어선으로서 최대 관문입니다. 전라수군과 힘을 합쳐 왜적을 쳐부숴야지 도망은 직분과 국가에 대한 배신행위입니다. 라고 항언하여 그나마 이순신에게 구원을 청하게 됩니다. 원균은 조선수군 최강 함대인 경상우수영을 자멸시키고 도주했지만 같은 당파인 서인들이 원균을 비호하여 처벌받지 않습니다. 유성룡은 징비록에 일본군 선단이 항진해오자 경상우수사 원균이 놀라서 감히 출전하지 못하고 전선 100여 척과 화포 군기 등을 바다에 버렸다. 그리고 비장 이영남, 이을용 등만을 거느린 채 4척의 배에 타고 적을 피하려 했다. 그리하여 그의 수군 1만여 명이 무너지고 말았다. 라고 기록합니다. 이에 비해 전라좌수사 이순신에게는 판옥선 24척, 군사 7,000명, 전라우수사 이억기도 판옥선 25척과 군사 6,800명 뿐이었습니다. 이순신은 왜군 침공 소식에 좌수영 앞바다에 휘하의 모든 전선을 집결시킵니다. 즉 왜군의 직접 공격을 아직 받지 않은 수군 기지 중 전라 좌수영과 우수영은 전선과 병력을 모두 유지하고 있었지만 경상 우수영의 원균만 전투도 없이 스스로 자멸해버렸던 것이죠.
전라우수사로 같은 계급이었던 이억기가 25척의 판옥선을 가지고 합류하면서 24척으로 함선이 더 적었지만 왜군 격퇴의 경험이 많은 이순신의 지휘받기를 자청하며 적극 협조했던 반면 4척만을 가지고 연합함대에 합류한 원균은 이순신과 사사건건 대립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보면 1593년 2월 22일 진도 상선이 적에게 둘러싸여 위기에 처했는데 우후가 들어가 구원해내었다. 경상 좌위장과 우부장은 보고도 못 본 척하며 구원해내지 않았으니 그 어이없음은 이루 말할 수 없다. 경상수사에게 따져 물었지만 가히 한탄스럽다. 원균은 아군이 위험에 처해도 돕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3월 2일 이영남, 이연염이 왔다. 그들에게 원수사의 비리를 들으니 한탄스럽다. 원균의 부하들조차 원균에게 환멸을 느끼고 있는 부분입니다. 5월 30일 명나라 송경략이 보낸 화전 1530개를 원균이 공문을 무시한 채 독차지해서 쓰려고 하다니 도저히 말이 되지 않는 일이다. 원균이 무기를 몰래 독차지하려다 발각된 내용입니다. 또 원균은 전함에 첩을 태우고 다닌 내용이 나오는데요. 남해 현령 기호근이 배를 내 배 곁에 대었는데 그 배에 어린 색시를 싣고서는 남이 알까봐 두려워하니 가소롭다. 나라가 위급한 때에 색시를 태우기까지 하니 그러나 그 대장인 원수사 또한 그러하니 어찌하랴. 이 시기 일본에는 추가로 10만 왜군이 조선 침공을 위해 준비 중이었고 북쪽에서는 15만의 왜군이 대거 남하에 내려오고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6월 11일 아침에 적을 토벌할 일로 공문을 만들어 영남수사에게 보냈더니 술이 취하여 인사불성이라고 하였다. 6월 10일 원균의 출정 제안에 대해 이순신이 자신이 생각하는 작전 계획을 보냈지만 정작 먼저 출정을 제안한 원균은 술에 만취해 있었다는 것으로 상식적으로 먼저 출정하자고 요청했으면 답변을 기다리며 준비를 하고 있었어야 하는데 황당한 상황이었던 것이죠. 8월 30일 원수사가 와서 영등으로 가자고 독촉한다. 그가 거느린 25척의 배는 모두 어디로 보내고 다만 7, 8척을 가지고 이런 말을 하니 그 마음 쓰고 일 처리하는 것이 모두 이런 식이다. 이 내용은 원균이 자신의 배 25척 중 소수만 이끌고 와서 출동을 제안하면 이순신이 자기 말을 들을 거라 생각한 것으로 이순신을 우습게 여기는 것이었고, 후에 원균은 전라병사로 옮긴 후 장계를 올릴 때 이 일을 들먹이면서 본인은 항상 용감하게 나가 싸우자고 했지만 이순신은 겁을 먹고 나서지 않았다라고 모함합니다. 한산도 대첩 후 이순신 장군 명으로 주위 섬으로 도망친 와키자카와 휘하 400여 명의 적을 포위하고 아사시키는 임무를 맡았지만 적이 온다는 소문에 도주하여 섬에 갇혀있던 적들은 뗏목을 타고 모두 육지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정유재란 당시 이순신이 부산포로의 출전을 거부했다는 것은 잘못된 사실이고 이순신은 이미 가토가 상륙하였음을 알고도 부산포로 출전했습니다. 조정에서 처음 출전을 명했을 때 이순신은 마침 공무차 남해도에 가있다가 풍랑 때문에 발이 묶여 출전할 수 없었고 가토도 이미 상륙한 뒤였습니다. 이런 상황을 조정도 이해하고 지나갔고 이후 조정에서 다시 한번 출정을 명했을 때 이순신은 여기에 복종하는데 선조실록 1597년 2월 23일 기사에 따르면 2월 10일 62척의 함대를 이끌고 육군의 김응서와 협력하여 부산포 공격 후 회군하고 있었고 가덕도에 하루 머물던 중 5명의 병사가 왜군에 잡혀가자 가덕왜성을 공격하여 포로를 되찾아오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조정의 윤두수, 윤근수 형제는 이순신이 부산포 공격의 명령을 듣지 않았다며 죄를 뒤집어 씌우는데 부산포 출전의 증거였던 가덕도 사건은 무시한 채 윤두수 형제는 무조건 이순신의 처벌을 주장했고 선조는 이를 이순신을 내칠 좋은 기회라 여겨 받아들입니다. 이때 원균은 자신이라면 부산포를 공격해 가토를 몰아냈을 것이라는 상소를 올리는데 신의 생각에는 수군으로 가덕도 뒤에 주둔하면서 절영도 밖에서 무위를 떨치고 대해에서 위세를 떨치면 가토 기요마사는 수전이 불리한 것에 겁을 먹고 돌아갈 것이라 사료됩니다. 이는 현대의 육군 군단장 정도가 해군 참모총장의 작전을 왈가왈부한 것으로 이렇게 심각한 월권 행위까지 해가며 선조에게 이순신 파직을 부채질한 사람이 바로 원균이었습니다. 조정은 이순신에게 작전 명령을 보낼 때 꼭 단서를 붙였는데 전황을 여기서 파악할 수 없으니 지휘관이 최종적으로 판단하라는 것이었고 그랬던 조정이 이순신을 파직하는 명분에는 한때 수군 장수였던 원균의 상소가 크게 작용하였고 결국 이순신은 파직되고 원균이 삼도수군 통제사가 됩니다. 안방준이 쓴 은봉전서를 보면 이순신 파직 후 삼도수군 통제사가 된 원균은 인척이었던 안중홍을 찾아와 이 직책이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라 오직 이순신에게 치욕을 갚은 것이 통쾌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은봉전서에서 원균을 평하길 원균이 수급 모으는 데만 급급하고 다른 장수들에게 수급을 구걸까지 하니 병사들이 이를 두고 한 숟갈씩 얻어온 밥이 온 공기보다 많다며 비웃었다. 은봉전서의 저자는 원균의 친척이자 같은 당파인 서인이었음에도 원균에 대해서는 도저히 좋은 평가를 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 후 삼도수군 통제사가 된 원균은 전공을 허위로 조정에 보고하다 들통납니다. 1597년 3월 25일 거제도에 왜군 47명을 전멸시켰다며 수급을 올려보내는데 다른 장교의 장계를 통해 이상함을 감지한 조정에서 이를 조사한 결과 강화회담 휴전기간 동안 경상우병사의 허락을 받고 나무를 하던 비무장 왜군 35명을 원균이 사로잡았던 것이고 이들을 안심시키고 배를 태워 돌려보내다가 뒤에서 화포를 쏘며 공격해 사살한 것으로 밝혀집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결사적으로 저항한 왜군이 고성현령 조응도의 판옥선에 올라타 점령하면서 140여 명의 조선군이 전멸하였고 결국 다른 함선들이 점령당한 판옥선을 화포로 깨부수면서 침몰시킨 것이 확인됩니다. 조정은 할 말을 잃었고 왜군 측은 조선 백성들을 살해해 보복하겠다고 강하게 항의하면서 원균에 대한 포상은 흐지부지됩니다. 결국 35명의 왜군을 잡으면서 140명의 병력과 판옥선 한 척을 잃는 어처구니없는 패전이었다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는 임란기 조선수군의 판옥선이 왜군에 점령당한 최초의 사건이었고 조정 비변사에서는 허위 보고의 죄를 물어 원균의 처벌을 요구했으나 선조는 나무를 하러 간 왜군도 적이다며 원균을 적극 비호해 무사히 넘어갑니다.